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 아톤입니다. 아톤의 향후에 주가 전망이 상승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는 이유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톤. 제가 이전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든지 영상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이전에도 제가 아톤을 올려드렸었습니다. 예, 아톤이라는 영상 올려드리고 추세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오랜 시간 제가 또 이제 다른 종목들을 보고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오늘 이제 아톤이 굉장히 또 강한 수급 흐름과 더불어서 저항 라인, 제가 이전 영상에서 그었던 저항 라인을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이거는 다시 한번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톤이라고 하면은 뭐 시스템 소프트웨어 관련돼서 뭐 이슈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SKT죠. SKT 해킹 사건으로도 이제 좀 부각을 좀 받고, 이때가 이제 아마 4월 말 이 경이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부각을 좀 받고 하다가 크게 그 이후에는 뭐 좀 박스권 행보를 좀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 타점이나 이런 거는 못 잡고 있다가 지금 오늘 강한 상승 거래량과 더불어서 좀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나온 재료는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어쨌든 실적 이슈가 주가에는 뭐 가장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에이블컴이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이 아톤이 이제 핀테크 보안 기업인데 에이블컴을 인수를 했고, 그 덕분에 어쨌든 매출이 분기 매출로 170억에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이 한 21억. 이 매출은 사상 최대 매출이랍니다. 창사 이래로. 그래서 향후에 이제 어쨌든 주가가 창사 이래로 최고 매출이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전고 라인까지는 한번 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즉 다시 말해서 뭐 9,000원에서 8,500원에서 한 9,000원 라인, 8,500원에서 한 9,000원 라인까지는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여기서 박스권 기간 조정을 좀 거쳤습니다. 어느 정도의 매물 소화를 일부 여기서 좀 오늘 다 했다라고 보고요. 거래 대금적인 측면에서도 한 840억 정도 나왔는데, 이 종목의 어떤 시총이 현재가 기준으로 1,700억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한 시총의 절반 정도 터져주는 강한 모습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때 이제 거래 대금이 터지고서 어쨌든 주가가 추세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매물이 묶여있는, 소위 말하면 물린 물량들이 좀 있습니다. 이 물량들 중에서 손절 물량도 있을 거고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에서 좀 손절되는 그런 물량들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됐고, 여기 이 구간에 들어갈 때는 강한 저항 라인으로 기존에 들고 있다라고 하면 악성 매물로 좀 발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8,500원 정도까지는 한번 기대를 해보고서 끌고 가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향후에 이제 어떤 아톤의 이제 상승 시나리오에 대해서 좀 한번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아톤이 이제 어쨌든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하다 하는 한 세 가지 이유는 재료 수급, 그 다음에 기술적 측면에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재료적인 측면이죠. 어쨌든 이제 핀테크 보안 관련주입니다. 이게 이제 SKT 이슈를 우리가 기점으로 해서 이 보안 이슈는 이제는 더 이상 이 국가에 끼치는 굉장히 SKT가 이 보안 관련 예산 줄였다가 정말 큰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기업들의 이제 보안에 대한 인식이 향후 개선이 되고, 그에 따라서 보안 관련주들은 꾸준하게 꾸준하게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지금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지급결제 수단에 대한 다양성 또는 확대 가능성에 따라서 이 보안도 더불어서 같이 따라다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그래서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두 번째, 기술적인 측면입니다. 기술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기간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 어느 정도의 악성 매물들은 밑에서 좀 손절 물량이라든지 털어냈다. 그리고 상단에 8,500원에서 9,000원 사이가 강한 저항 라인으로 발현할 가능성이 크지만 아직까지 거기까지는 주식이 가격이 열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거기까지 밀고 들어갈 기술적인 요인, 동인이 충분히 존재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수급적인 측면입니다. 수급적인 측면. 자, 수급적인 측면은 이 부분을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매매 동향입니다. 아톤. 지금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지금 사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기관이랑 금투까지 들어왔고 사모도 들어왔습니다.
결국에 이 실적이라는 부분들이 외국인이라든지 기관, 뭐 사모펀드 이런 대형 자금을 운용하는 어떤 운용 주체들에 있어서는 실적이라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뭐 펀드 자금이든 prop trading이라서 이제 prop 자금이라고 하죠. 개인 이제 법인 자금들, 이런 부분들은 자기 자체 자금을 떠나서 어쨌든 이 실적이 증가하는 곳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런 자금들이. 이런 측면에서 외국인들이 좀 주도로 해서 지금 수급이 상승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프로그램 매매 같은 경우도 이제 꾸준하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추세적으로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35억이라는 금액이 이게 어느 정도 강력하거나 이게 뭐 몇 연상을 보낼 만한 그런 어떤 요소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추세적으로 계속 꾸준히 들어와 준다라는 점을 저는 높이 평가해 주고 싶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도 충분히 좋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요인에 의해서 아톤이 뭐 조정은 뭐 일부 나올 수가 있겠지만 향후에 제가 말씀드린 한 8,500원에서 한 9,000원까지는 한번 주가가 밀고 올라갈 만한 충분한 상승 요인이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 가격대에서 한번 일부 차익 실현 한번 매도가 볼 수 있겠고요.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조정이라든지 갭 뜨고 이제 소위 말하면 수급이 들어가는 그 타점이 매수 타점이 될 겁니다. 모니터링 하면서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아톤 공략해 보실 분들은 010-4494-5019번으로 아톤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코드 번호죠. 158430으로 문자 주셔도 상관없으십니다. 아톤 또는 158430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서 문자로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이제 아톤이 이제 어쨌든 주가 상승을 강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 확신을 하지만 또 주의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구간이라든지 주의해야 될 요소들이 당연히 존재를 하는데요. 그런 요소에 대해서 제가 영상 후반에 잠깐 좀 언급을 드리면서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플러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을 또 한번 선물을 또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잠깐 설명드리고 제가 주의해야 될 요소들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소정의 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자, 어떤 선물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과연 세력들, 소위 말하면 이 세력들, 어떻게 보면 매수 주체라고 할 수 있겠죠. 매수 주체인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어떤 궁금한 부분 중에 또 하나일 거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 우리가 개인, 크게 외국인, 또 기관, 뭐 기타 여러 매매 주체들이 있습니다. 그죠? 뭐 연기금도 포함해서요. 이분들, 소위 말하면 이 매매 주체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얼마일까? 이 부분만 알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투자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도움이 되는 그런 데이터, 즉 그런 자료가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 세 가지, 소위 말해서 매매 주체별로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소위 말하면 세력의 매집 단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것은 이제 주가 예측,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가를 예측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곳에 이제 종목 코드 번호를 넣으면 주가를 다음 날이라든지 다다음 날 최소한 3일 내로의 주가 변동을 예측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삼성전자를 우선 제가 예시로 한번 눌러봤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네, 삼성전자를 눌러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인 예측 가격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예측 종가가 보통 한 57,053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제 영상에서도 구독을 눌러주시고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측 AI를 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의 매집, 소위 말하면 매수 주체의 평균 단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여기에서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넣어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55,440원이라고 이렇게 그래프 또는 가격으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주도적인 매수 세력의 가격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코스피, 코스닥 종목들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각각의 매수 주체, 즉 다시 말해서 개인, 외국인, 기관을 포함한 각각의 매수 주체의 최근 60일의 매수 평균 단가가 얼마인지 확인을 하는 그런 AI 프로그램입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삼성전자를 한번 기입을 해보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일종의 엑셀 파일이 필요합니다. 엑셀 파일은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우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엑셀로 보내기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로 누르게 되면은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엑셀 파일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놨는데, 네, 이렇게 엑셀 파일을 올리게 되면 각각의 매수 주체별로 평균 60일 평균 매수 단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외국인, 소위 말하면 개인의 매수 60일 동안의 평균 매수 단가가 어느 정도 라인인지, 외국인은 얼마인지, 그리고 기관도 얼마인지 등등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각 종목, 코스피, 코스닥 종목의 각각의 매수 주체별, 또 세력의 매집 평균 단가, 그 다음에 그 다음날의 주가 종가가 어느 정도 선까지 갈 수 있을지 등을 소위 말하면 주가 예측 AI 세력 매집 평균 단가, 각 매수 주체별 60일 매수 단가, 이거를 제가 지금 구독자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세 가지를 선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이 세 가지를 제가 바로 공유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버튼만 클릭하실 줄 안다고 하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제가 또 종목을 추천드리고 저 주식사단장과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 010-4494-5019번으로 세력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3종 AI 프로그램 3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톤 충분히 향후 이제 좀 부각을 받고 실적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제 우상승 추세가 나와도 큰 무리가 없는 그런 종목이다. 향후의 주가 추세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 제가 주의해야 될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상단 라인, 요 라인부터, 즉 다시 말해서 요날 이 구간들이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대금만 해도 3,400억, 오늘 터진 거래대금이 고작 850억 정도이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 거래가 많이 일어났다는 거는 소위 말하면 물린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강력한 저항 구간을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해야지 우리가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할 수 있는데, 이 저항 구간에서 소위 말하면 오랜 기간 조금 물려 계신 분, 뭐 오랜 기간이라고 하기에는 한 5개월 정도 되지만 어쨌든 물려 계신 부분들이 주가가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일부 좀 약손절이라도 하겠다라고 해서 차익 실현 물량이 소위 말하면 차익 손절 물량이 나올 수가 있다. 그에 따라서 윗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의 거래 대금은 충분히 오늘 소화를 해주고 있지만, 향후 이 앞에서 앞단에서 터졌던 이 구간대에서는 강력한 어떤 저항 라인의 물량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매수 타점을 여기서 갭 뜨고서 올라간다고 해서 잘못 따라 붙었다가는 바로 윗꼬리에 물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향후 수급이 진짜 수급인지 아니면 그냥 갭 뛰어서 털어내는 수급인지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은 저 이제 주식사단장 010-4494-5019번으로 아톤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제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판단해서 문자로 대응을 드릴 테니까요. 문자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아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